뭡니까?
구당 모임의 취지는 원칙적으로 전당대회는 필요하다는 거죠. 저희가 이제 6개 양조를 발표를 했는데 일단 전당대회는 필요하다.
아, 예, 예,
야권 대통합과 혁신을 전당대회는 필요하다.
예,
그리고 안철수, 문재인 두 분이 좀 살신성인의 결단을 해야 된다.
예,
이제 내용은 전당대회를 위해서는 사실은 그 문재인 대표도 사퇴를 해야 될 필요가 있고, 그 다음에 안철수 대표는 지금 사실 탈당에 외길 수술 들어갔는데 그걸 좀 자제하고, 그래서 좀 두 분이 야권 대통합과 혁신을 위해서는 좀 서로 마지막에 힘을 합쳐야 되지 않겠냐, 뭐 그런 기조죠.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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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여태까지 안철수 대표랑 꾸준히 접촉해왔을 때의 느낌?
아,
근데 이제 안철수 대표의 어떤 정체성은 새정치죠. 새정치가 내용이 뭐냐, 뭐, 없다 그런 비난이 있지만은, 예를 들어서 부정부패의 청산, 그 다음에 낡은 진보의 결별, 이 등등이잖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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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특히 이제 낡은 진보와의 결별은 그 우리 당의
예,
그 운동권 정치랄까?
예,
그리고 이념 중심, 그러니까 생활이나 실용이 아닌 그런, 그러니까 그 이념 진보가 아니라 실용 진보, 생활 진보, 포용적 진보, 그다음에 더 깊고 넓은 이런 그런 진보 개념을 본인은 이제 구상을 한 건데, 그런 정치를 아주 적대시하고, 예를 들면 일부에서는 새누리당 프레임 아니냐, 오히려 이 새정치라는 게 더 확장성 있고 중도까지 포괄할 수 있는 개념으로 본인은 생각했는데, 그것을 마치 그 정체성이 안 맞는다든지 새누리당 프레임으로 보는 어떤 그런 풍토가 당내에 있었던 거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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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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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리고 문재인 대표가 그런 식의 당 운영의 중심에 섰기 때문에 그 부분에 결정적인 간극이 생기지 않아, 저는 그렇게 봅니다.
음,
이 새정치라는 것을 밖에서 막 꽃피우고 있는데 사실 저희가 영입을 했잖아요. 근데 실제로 들어와서는 되게 당내에서는 그 운동권 중심 세력들이 이걸 폄하하고, 그리고 뭐 내용이 없다, 막 이런 공격을 사실은 거의 그 세력을 스스로 와해시켰죠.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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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와해시켰기 때문에 본인으로서는 자기 정치 실험에 가장 큰 중심을 거의 잃을 지경에 이르렀다고 보는 게 아닌가 싶어요.
음.
지금 지도체제로는 총선 승리가 어렵다라는 공통적인 인식이 있어요.
네. 음,
근데 이 부분에 대한 인식은 상당 부분 의원들이 같이 하세요.
네.
같이 하는데 이게 분열로 가는 게 것처럼 보이니까는 주저하실 뿐이지. 그래서 이제 구당 모임 분들도 이 문제가 해결이 되면 결심을 할 수가 있죠. 어느 정도 범위에서 결심할지 모르겠지만 지금 문재인 대표 측근의 가장 문제가 그거라고 봐요.
음,
그러니까 패권. 응?
음,
공정한, 예를 들어서 지금 와서 뭐 갑자기 안철수 대표가 우리 당의 공동 창업주인데 되냐?
네.
창업주 대접을 안 했거든요.
아, 예, 예.
새 정치를 같이 껴안는 노력 안 했어요, 사실은. 솔직히.
음, 음, 음,
폄하하고 그 안철수 대표 시절에 그래도 그분을 모셔와가지고 지방선거도 이긴 거 아닙니까, 솔직히.
예.
근데 그 이후에는 어떻게 하면 폄하하고 흠집내고 그 다음에 그런 어떤 중도층 확장에 대한 좋은 계기들을 다 망가뜨려 놨어요.
음, 음,
그리고선 이제 와서는 또 나갈 테면 나가라. 또 한편에서는 창업중재 나가냐. 이런 식의 진정성이 안 보이는 거죠.
음,
진정으로 새정치랑 같이 할 것인지.
음,
그리고 그렇죠. 지금 오늘 문재인 대표는 진짜 저는 그 부분에서는 지도자 실망을 했는데 비주류는 공천권만 요구하는 사람들이다.
음,
글쎄, 과연 그럴까요? 저희의 일관적인 거는 의회주의, 그 다음에 중도층, 아까 얘기했지만은 저희가 안철수 대표랑 어느 정도 이해의 폭을 같이 하는 거는 실용진보, 생활진보, 포용적 진보, 그 다음에 더 깊고 넓은 진보를 지향하는 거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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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 이념이나 아니면 우리 중심, 자기 중심의 진보가 아니라.
그 이제 말하자면 그게 낡은 진보다 이거죠.
그렇죠. 예. 근데 거기에 대한 성찰이 없는 거죠.
응, 응, 음,
그런 진보의 미래에 대한 성찰이 없이, 예?
음,
오히려 기득권을 고집하는 것 같아요. 그리고 너희들은 공천권 요구하니까는 그리고 질이 멸렬할 거다.
음, 음, 음,
이거는 정치의 틀을 아주 그 이해관계로만 보는.
음, 음, 음,
근데 그거는 그게 맞아떨어질지 말지는 두고 봐야죠. 근데 이제 예를 들어서 역으로 생각하면은 노무현 대통령도 출발은 달랑 그 천정배 의원 단둘이었어요.
음, 음, 예,
근데 얼마만큼 국민의 공감대를 얻냐가 중요한 거지 사실 뭐 정치 역학관계에 국회의원 한두 명으로 판단하는 게 아니거든요.
예, 예,
그리고 그 안철수 대표 자체가 의원 하나 없이 지지율을 20, 30% 했던 분 아닙니까?
예,
그러니까는 저는 그 지금 어떤 구정치의 틀로 바라보면은 이런 현상을 해석하지 못하는 거죠.
음, 음.
그러니까 시대는 바뀌고 국민의 인식은 바뀌는데 그걸 어떻게 우리가 잘 잡아나가냐가 중요한 건데 그런 노력들을 순 공천이나 요구하는 이해관계로만 바라보는 진짜 이거는 구태한 시각이죠. 여태까지 그 2004년, 2008년, 2012년 세 군데에 물론 약간의 위상의 차이 있었지만은 당이 총선 전에 다 어려웠습니다.
예, 예, 예.
그때 1, 2월, 심하면 2월 17일까지 이 전당대회를 해서 나름대로 그 분열을 치유하고 분열과 갈등을 치유하고 새로운 리더십을 창출하고 총선을 준비했던, 그래서 때로는 그런 경험이 있습니다.
그렇죠. 예, 예, 예,
근데 그런 사례, 그 다음에 이제 그쪽 논리의 맹점은 혁신전대는 안 되고 통합전대는 된다는 논리거든요.
예,
아니, 전대라는 건 똑같은 거죠. 형식 자체나 시기적으로는. 근데 뭔 되고 뭔 안 된다. 이거는 사실 논리의 모순이고, 저희는 뭐 충분히 알아. 그리고 지금 이 갈등이 자초된 거는 여러 번의 선거의 실패에도 불구하고 책임도 안 지고 성찰도 없었고, 그러다 보니까는 승리의 비전도 안 보이는 이런 게 몇 번의 반복이 돼서 국내 신뢰를 얻어서 거의 고착화된 20% 전후의 지지율이라는 거죠.
예, 음, 음,
그리고 문재인 대표 개인의 어떤 리더십에 대해서는 지금 호남부터 상당 부분 수도권까지 이제 불신하는 분위기인데, 이것을 타개하려면은 기존의 관행들을 이용해야 되는데 그걸 안 하고 본인을 고집한다는 건 사실은 이거는 오히려 계파 패권이나 기득권을 옹호하는 모습으로 보이는 거죠.
음,
특히 이제 <coughs> 어제 <coughs> 시를 보고선 저도 한편 짜냈는데, 노무현 대통령은 큰 결단을 할 때 기득권을 버리는 결단을 했어요.
음, 음,
근데 지금 문재인 대표는 외형은 그런 것 같지만은 사실은 기득권을 옹호하고 자기를 버리지 않는 그런 것이니까 상당히 한편으로는 아, 이 양반이 노무현 대통령을 좀 따라하고 싶어하는 게 강하구나라고 느끼지만 그래도 이게 뭔가는 확실히 다르다.
음, 음, 음,
이런 그걸 느끼게 되는 거죠.
예. 예측은 어떻게 하시는?
지금 지도체제로는 어렵다.
예, 예.
그 다음에 전당대회나 그에 준하는 어떤 뭐는 있어야 된다는 거는 다 공감대를 이룬 것 같아요.
그렇죠. 일부를 제외하고는 다 그런 이야기는 하시더라고요. 예.
그래서 그게 모인다면은, 그 힘이 모인다면 문 대표도 거부할 수는 없지 않나 같아요. 근데 이제 그 다음에
음, 음, 음,
전당대회를 선의의 경쟁과 그다음에 이제 안철수 대표가 아니라 천정배를 비롯한 신당 세력을 끌어들이는 과정이 필요하잖아요.
네.
그것을 해낸다면은 충분히 가능한데 저는 개인적으로 가능하다고 봐요.
음. 아니, 전당대회에서부터 함께 한다는 이야기죠.
예, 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문 대표가 물러나면은 천정배나 그 신당 세력이 그걸 고집할 명분이 떨어지거든요.
어, 음, 음, 음,
그런 거죠. 그러니까 본인이 참 어떤 정치는 가능성의 예술인데 그런 여지를 둬야 되는데 여지를 안 두고 단언했기 때문에 참 외길로 본인도 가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가시는데 지금 문재인 대표 체제로 총선 승리할까?
밖에 없는 거죠.
그렇죠. 극한이 되면은 또 이제 통하는 길이 생길 수가 있죠.
응, 응.
근데 이제 본인이 너무 이렇게 여지를 안 두는, 응?
그러니까 바뀔 수밖에 없는 거지.
그런 거는 사실은 참 꺾이는 거 아니에요, 이게. 저희는 원내직이기 때문에
예,
이 원내직과 당직은 또 다르거든요.
예,
그래서 당직 맡으신 분들은 지금 사퇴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음,
그러니까 주승용 최고가 사퇴하고 이종걸 대표가 이제 최고대의 불참을 선언할 가능성이 높아요. 그 다음에는 이제 뭐 다 아시겠지만 이제 최재천 정책위원장, 그 다음에 정성호 민생본부장은 사퇴를 할 것 같고 플러스 알파가 있을 것 같아요.
음, 그건 당직이잖아. 응, 응, 음,
그래서 상당 부분 이제 이 구당 모임과 같이 하시는 분들은 당직도 그걸 가지고 지금 뭐 공천에 공천권을 요구한다는데 이제 그 부분은 사실 언제 논의가 됐던 거냐면요.
음, 음,
원혜영 그 정치혁신위원장 그분이 그 안을 냈어요.
예, 예, 예.
그래서 그걸 가지고 이제 그때 김기식 의원이 간사였고 제가 이제 전당대회 준비위원회 당원분과 위원이었을 때 유성에서 워크숍 때 저랑 논쟁이 붙은 적이 있어요. 어?
음,
근데 이제 제 논쟁의 취지는 제가 물어봤어요. 그 정치인들에 대한 평가 툴이 존재하냐?
음,
아, 없어요.
음,
에? 없어요. 뭐 물론 시민단체는 한 게 있지만은 보편적인 외국도 없고 국내도 없어요.
그렇다면은 그냥 누가 와서 하지 말고 최소한 그걸 하려면은 정치학계에다 용역을 주자.
정치학회.
학회도 용역을 줘서 뭐 돈 주고 그래서 그 모델을 가지고 그 되든 안 되든 가지고 하면서 시행을 하자.
음,
그 다음에 평가를 해야 된다.
음,
그걸 가지고 이렇게 한다라고 얘기한 다음에, 예?
음. 이번은 아니네, 그러면은.
그런 거 없이, 근데 이제 그게 어려우냐면 그게 학계에서도 어렵다는 거예요.
음, 음,
왜냐면 정치인에 대한 평가가 그 오늘 아침에 고성국 그분을 무슨 불교방송 인터뷰한테 말하는데 사전에 그런 얘기를 하는 거예요.
음,
본인이 시민사회 운동하면서 몇 년 전에 이제 평가를 했대요. 그래서 이제 그때는 출석률 보통 쉬운 게 의원 입법 발의인데, 입법 발의도 뭐가 있냐면은 발의는 쉬워요. 그리고 입법에 대해서도 질 차이가 많거든요.
음,
그 일률적으로 그러니까 대표 발의 이름 하는 거는 아주 손쉬운 거고, 근데 그리고 나중에 진짜 그걸 자기가 통과시키려고 노력한 게 무엇인지, 예?
음,
그 다음에 소위 활동도 보면은 그 회의록을 다 봐야 돼요.
음, 음,
그냥 맨날 출석하면 뭐합니까?
음,
거기서 어떤 논리를 어떻게 했는지. 그리고 이 정성평가라는 거는 그 쉽지가 않아요. 그리고 정체성이라는 거는 지금 밖에서 들어오신 분들이 정체성 평가가 더 웃긴 거거든요.
음, 예,
당내의 당원들이나 당에 오래 있던 분들이 정체성을 평가해야 되는 거지. 뭐 그렇게 문제가 많고, 그 다음에 제가 그런 사례를 봤어요. 작년에 지방자치제 선거를 할 때 어느 지역에서 지방 광역위원들 평가를 했어요.
예, 예,
근데 막 설문지가 보니까 허술해요.
음,
근데 나중에 어떻게 악용됐냐? 자기가 싫어하는 시의원들을 치는데 악용이 되더라고요.
예,
보통 그래요. 여태까지 보면은. 그래서 그 지역은 그 수긍할 수 없는 현역들이 다 자기 명예 때문에 무소속으로 나와서 다 떨어지는 그런 사태가 연출이 됐어요.
음.
그건 오히려 약화되는 거죠.
지난번에 19대 총선 때 새누리당이 했죠. 25%.
아니 근데 이제 전략공천을 하려면은 이제 요건이 있는 것 같아요, 저희가.
예, 예, 예,
저는 이제 전략공천, 저는 open primary자예요. 왜냐면 계파 정치를 해소하려면 일시로 필요하다.
예, 예,
근데 이제 전략공천도 저는 나쁜 제도로 생각 안 해요. 근데 전략공천 하려면 어떻게 되냐면은 일단 여태까지 뭐 그 DJ나 YS들이 그 영입을 하는 그런 과정을 보면 일단 좋은 분들을 영입을 해야 돼요.
예, 음,
어?
영입을 해야 되고 그분들이 나가서 승산을 할 수 있는 지역을 갈아치우는데
네.
좋은 분들이 영입하고 배치돼서 되되 어떻게 보면 마지막 순간에 저항할 수 없는 타임에 해버려야 돼요.
음,
어떻게 그래서 성공한 경우 많아요.
음,
근데 전제가 좋은 분들을 영입해야 되고 그분들이 당선할 될 수 있는, 그러니까 상당히 좋은 지역이죠.
음, 음,
예? 그런 지역에 그런 명분을 가지고 하면 좋은 사람이 왔기 때문에 필요하다 했을 경우에는 그분들이 저항하기 어렵죠, 명분상.
음,
그리고 저항할 시간을 적게 돼요. 근데 지금 우리의 문제는 20%를 자르는 게 12월 말에 되거든요.
음, 음, 너무 빠르죠, 그죠?
그러면 현역 중에서는 그거를 수긍할 사람이 없어요.
어. 음,
그럼 한 당을 만들어주는 거예요, 지금.
음, 20%니까.
그리고 또 뭐가 있냐면은 이 공천이라는 거는 이게 수능 시험으로 1등부터 마지막 등으로 이게 해결될 수 있는 게 아니야. 그 지역에 따라서 예를 들어 대표적으로 그런 게 정성호 의원이에요.
음, 음,
거기는 정성호 의원만 당선되지 뭐 시의원, 구의원 거기에 군수 다 안 되는데요.
음, 음,
맨날 최악인데 그건 아마 문재인 안철수 대표도 쉽지 않은 동네인데 본인이 거기서 자기 personality로 개척을 한 데거든요.
음, 음,
근데 정성호 의원이 20% 냈다. 그건 그냥 하나 망가지는 거예요. 어?
음,
예를 들어서 그리고 그 다음에 우리 그 정세균 의원 종로 그 지역도 맨날 이기는 데가 아니에요.
음,
그 전에 한참 졌잖아요.
음. 그렇죠.
예?
예,
그런데 정세균 의원보다 더 훌륭한 분들이 와서 당선될 보장이 되지 않는 한은 그냥 정세균 의원 검지 출마나 아니면 거기 바꾼다고, 그러니까 이게 사실은 맞춤형이에요. 이 포석이죠, 포석.
예.
공천은. 예? 근데 이거를 수능 평가하듯이 해서 20%를 자른다, 이걸로 해결한다.
음.
이거는 진짜 어떻게 보면 선거를 모르는 거죠. 전략을 모르는 거고.